이번에는 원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이 이제 타원과 그냥 원이 있는데요. 타원은 다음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 이번에는 그냥 동그란 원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 명령어는 Circle인데요. C I R C L E 이렇게 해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되는 이제 명령인데요. 이제 이것도 그냥 귀찮으니까 단축키로 하죠. 자, 이에스씨 누르고 다시 C, Circle의 C만 눌러도 Circle 이렇게 뜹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스페이스바를 한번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이제 영어가 나오죠. 자, 이 영어는 이제 원의 중심점을 정하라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원의 중심점이 지금 현재 아무데나 정해도 될 것 같으니까 아무데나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릭을 하면 또 나오는데요. 이 밑에 명령어 부분이 나오죠. 자, 뭐 radius of circle or 뭐 diameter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지금 반지름을 어, 정해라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반지름을 우리가 삼백 밀리미터짜리 원을 그리자 했을 때 여기서 우리는 간단하게 삼백십 이렇게 누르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그 원의 반지름이 삼백 밀리미터인 원이 만들어집니다. 자, 볼까요? 자, 지금 삼백 밀리미터가 어, 반지름이니까 육백 밀리미터가 지름인 이제 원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음, 지름이 삼백 밀리미터인 거를 그리려면 어떻게 그려야 될까요? 이것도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 옆에다 똑같이 그려보죠. 자, 다시 한번 C 단축키 누르시고 스페이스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중심점을 정해주시고요. 클릭 누르고 여기에서 D, D 버튼, D 키를 누르시고 스페이스바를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지름이 삼백, 삼백인 원을 그릴 겁니다. 그럼 삼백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지름이 삼백인 원이 그려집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삼백이죠. 맞죠? 자, 이 해서 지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원은 그냥 그리면 되는데, 이제 원의 종류가 또 다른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ircle 이렇게 누르면 C 누르고 스페이스바 버튼 누르면 밑에 명령어가 뜹니다. 삼 피, 이 피, TTR 이거에 대해서 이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삼 피는 세 점의 포인트를 통과하는 원을 그린다 라는 뜻입니다. 자, 한번 그리고 이 피는 두 점을 어, 통과하는 어, 저 원을 그리겠다 이런 뜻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삼 피 눌러보죠. 스페이스바 누르고, 자, 지금 여기 스냅이 이렇게 갖다 대면 스냅이 붙죠. 그러면 이게 제대로 안 되니까 스냅을 한번 꺼, 꺼보도록 합시다. 스냅을 끄는 명령어는 에프 삼입니다. 에프 삼을 누르고 이렇게 다시 움직여 보면, 자, 스냅이 안 붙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대충 이 접점을 통과하는 세 개의 점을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클릭을 하고 또 뭐 아무데나 클릭해 보죠. 세 개니까 여기를 클릭을 하고 이곳을 클릭을 하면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통과하는 원을 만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 삼 피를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라인을 그려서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자, 요 접점, 접점을 통과하는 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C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삼 피 누르고, 자, 여기에서는 이제 스냅을 켜야 되겠죠. 그러면 에프 삼을 눌러봅니다. 그럼 스냅이 켜졌어요. 스냅이 켜졌을 때 여기 X 표시, 서로 접점을 표시하는 부분인데요. 이 접점을 클릭을 한번 하고 얘도 접점을 한번 클릭을 하고 접점을 한번 클릭을 하고, 자, 그러면 이 세 개의 접점이 통과하는 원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선택을 여러 개 한 다음에 erase의 단축키인 E를 누르고 스페이스바 버튼을 누르면 없어지죠. 자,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삼 피고 두 개의 점을 통과하는 게 이 피입니다. 자, 그러면 이해는 되셨죠? 뭐 두 개 점도 해볼까요? 자, C 누르고 이 피 누르고 여기서 스냅을 끄고 얘를 누르고 얘를 누르고, 자, 그러면 두 개의 점을 통과하는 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이 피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좀 이제 헷갈리는 게 나오는데 이거는 뭐 한번 잘 이해를 해보세요. 천천히 설명하겠습니다. 티티알이라는 이제 개념인데요. Tangent Tangent Radius라는 이제 용어인데요. 음, 이제 쉽게 말하면 접점과 접점을 통과하는데 반지름을, 지름을 정해줄 수 있다. 이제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다시 Circle C 누르고, 자, 얘를 접점을 통과하고 아, 잘못했네요. 다시 C 누르고 TTR 한 다음에 스페이스바를 버튼 눌러줍니다. 그러면 자, 이 접점이 뜨죠? 접점. 이 선분을 이 선분에 걸치고 이 선분에 걸치고 그 다음에 어, 반, 사백 밀리미터인 선을 만들어 보자. 이렇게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보여지는 겁니다. 이 반지름이 사백 밀리미터였네요. 그러면 자, 그러면은 반지름이 지름이 팔백 밀리미터인, 반지름이 사백 밀리미터고 지름이 팔백 밀리미터인 원이 이 선분과 이 선분에 붙어 있어야 된다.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원을 그릴 때 우리는 티티알이라는 명령을 씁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다시 Circle 누르고 C 누르고 스페이스바 버튼 누르고 TTR 이렇게 누르고 스페이스바 버튼을 다시 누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선분이 표시가 나오죠. 얘를 누르고 또 얘를 또 걸치게 되는 선분을 만들어라 할 때 얘를 또 누르고 그 다음에 반지름이 사백 밀리미터인 선을 만들고 싶다, 원을 만들고 싶다 할 때는 사백을 눌러주시고 스페이스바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게 티티알이고요. 또 티티티라는 게 있습니다. 티티라는 것은 무엇이냐? 이 선분과 이 선분과 이 선분 안에 있는 이 선분이 겹치는 원을 만들고 싶다라고 할 때 이제 쓰는 건데요. 여기서 보면은 Circle 요 부분 보이시죠? Circle에서 이렇게 누르면 이피, 삼피, TTR, 티티티가 있습니다. 탄젠트, 탄젠트, 탄젠트라고 나오네요. 자, 이 안내문에 나오는 것처럼 얘를 눌러주시고, 자, 이 선분과 이 선분과 이 선분 안에 있는 이런 동그란 원을 만들고 싶다 할 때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예, 이 버튼을 눌러서 지워주시고, 자, Circle, 홈 밑에 Circle 눌러서 탄젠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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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TT 눌러주시고, 얘와 얘와 얘 이렇게 세 번만 딱 눌러주시면 이 안에 들어가는 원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로써 원은 그리는 방법은 다 해봤고요. 다음에는 이제 타원을 그리거나 뭐 그런 다른 강좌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